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오늘까지 마태복음 21장 같이 묵상합니다. 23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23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나 할 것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로 도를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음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세 번째 날 예수님을 변론하는 날입니다. 변론 그 말은 시험하고 넘어지게 하는 그런 의미들인데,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과 장로 이분들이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또 넘어뜨릴까 하는 그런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가 오신 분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도 그럽니다. 그는 본래 근본 본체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몸을 가지고 성육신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지혜와 아니면 능력과 모든 점에서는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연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죠. 모든 세상의 문제들은 이해관계가, 나하고 이해관계가 결부되었을 때 이것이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에게 손해를 주고 내 인격에 어려움을 주면은 곧바로 대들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상에. 그래서 믿음 생활하면서 마음을 비워라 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마음을 비워라. 그러자면은 이해관계에 있어서 이 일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데요. 이 일 때문에 내 모든 상황에 어려움을 주는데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물질이 일만하고 뿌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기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성전에 입성하셔서 자기들의 이해관계, 매매하는 것이나 이를 통해서 돈 바꾸는 것이나 많은 이익을 보고 살아가고 있는데 여기에 정면 도전하거든요. 아니, 이것을 못하게 하거든요. 그러니 가만둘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지금 시험에서 어려움 전락합니다마는 대제사장은 여기서 성직의 계급으로서 성전 일을 감당한 사람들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로는 평신도 가문의 지도자로 성직자는 아닙니다. 그런데 산헤드린 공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들의 특권이 종교를 빙자해서 세상에 많은 부를 축적하고 정치적인 것까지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우지자지 하는데 이런 권한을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오셔서 못하게 하니 가만히 있겠습니까? 계속 어떻게든지 연구를 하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을 같이 우리가 묵상하게요. 예수님은 성전의 기능에 대해서 어저께 말씀을 했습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구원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 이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같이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그분들이 23절 말씀 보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성경에서 예수님이 계속 책망하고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 의자를 덮고 엎어버리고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예수님께 물어보면 당신이 무슨 권세? 답 좀 해주십시오 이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인정하겠습니다. 어떤 자격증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요즘 같으면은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신분증을 갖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막 하고 있으니 누구요 그거거든요. 예수님의 답이 지혜로운 답을 합니다. 다른 질문으로 응수를 합니다. 25절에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고 되물어보는 겁니다. 하늘에서 왔느냐, 사람에게서 왔느냐, 이걸 물어봐요. 만일에 요한이 세례만이나 요한은 전체적인 사역을 의미합니다. 요한이 와서 회개하라고 천국에 가까웠다고 외쳤는데 이 사역이 어떤 바로 이 권위로 사역을 했냐 물어봤을 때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답을 하지 못합니다. 27절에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그랬습니다. 이는 요한의 사역을 받아들이지도 않았지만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친 천국, 이들은 바로 그것을 믿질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의미로 예수님의 권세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은 새로운 진리로 받아들일 그런 그릇이 준비도 되지 않고 분별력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역으로 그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기 위해서 비유로 몇 가지 말씀을 던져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두 아들 비유가 나옵니다. 29절 밑에입니다만은 두 아들에게 어떤 바로 일을 시킵니다. 지금 유대 지도자들을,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아들에게 일을 시켰는데 포도원에서 일하러 가라 하고 29절 말씀하는 것 지금 보면은 이랬을 때 맏아들이 가겠다 하고 안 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는 가지 않겠다 하고 누침을 받아서 갔습니다. 이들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행한 자이냐 물어봤을 때 둘째니이다. 둘째, 이 비유로 유대 지도자들에게 외식적인 바로 신앙의 태도를 책망하는 겁니다. 맏아들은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본인들의 율법을 강조하면서도 본인들을 행치 않은 자들. 그러나 둘째는 회개하고 돌아온 세리나 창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가르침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간다. 말만 행하고 아무리 잘 가르친다 하더라도, 아무리 많이 알고 있다 하더라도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사람들이죠. 많이 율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너희들은 지옥 가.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멸시천대 받는 사람이라고 할지만은 회개하고 돌아온 세리와 창기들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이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책망을 하는 겁니다. 오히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21장 포도원은 농부 비유를 합니다. 여기도 종교 지도자에 대한 책망입니다. 33절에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집주인은 산 울타리를 두르고 집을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습니다. 여기서 농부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열매를 받으려고 주인이 바로 하나님께서 종들을 농부에게 보냈습니다. 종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바로 가르치고 보냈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이 34절에 종을 때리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돌로 치거늘 다른 종들을 보내니 그들도 그러하라이다. 구약에 바로 특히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면은 마음에 깊이 새겨지죠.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럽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 이사야 선지자 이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는데 그들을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그랬습니다. 주인이 이 지금 종을 보내서 농부들에게, 즉 이 많은 사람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말씀을 외쳤는데 그들이 돌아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어려움 주기도 하고 지금 이랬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할 것이다. 후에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누가 왔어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존대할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 상속자이니 유산을 뺏자 그러면서 38절에 잡아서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였느니라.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 죽게 한 겁니다. 아들을 바로. 그러면은 포도원 주인이 올 때, 하나님이 올 때 농부들 어떻게 하겠느냐? 종교 지도자들, 그 많은 핍박했던 사람 어떨 것인가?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를 줄지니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천국의 상속자, 바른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그래도 하나님이 세운다 그 말입니다. 여기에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는 마지막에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 사람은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적인 신앙의 부분들입니다. 얼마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얼마나 하나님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가느냐가 여러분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 잘 가르치고 내가 직분을 가졌다 하지만은 심령으로, 우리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고난과 부활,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아니한다면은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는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42절 보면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모퉁이 돌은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건축하는 데 중심이 되는 돌입니다. 대적자들에게 핍박을 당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죠. 교회의 기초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결단한 일들이 예수님의 기초 위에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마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주님이 칭찬하시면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하고 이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말씀합니다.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반석은 곧 그리스도니, 반석은 곧 그리스도니. 고린도전서 10장 4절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하나님의 교회에 되어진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하나님의 권능 위에 모든 것이 세워져야만이 이것이 영원하고 안전합니다. 사람들의 의지, 사람들의 뜻, 사람들의 생각에 의해서 세워지면은 이것은 여러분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우리는 마음으로 깊이 생각할 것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가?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인가? 즉 아버지의 마음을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나아간 우리, 이것이 바로 신앙인들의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 모든 바로 이 결단은 예수 그리스도 기초 위에 모든 일들이 세워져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교회의 은혜 안에 세워져 나가야만 이것이 영원한 것이고 든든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은 자기들을 가리키는 줄을 알고, 말씀하신 줄 알고 46절에 예수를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한다. 회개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을 체포해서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말씀으로 깨달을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해야 됩니다. 찬양할 때만 만왕왕 만왕왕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삶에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 모든 삶의 주님은 왕이십니다. 여러분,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가 깨닫고 분별하여서 하나님 말씀 잘 분별하여 이런 믿음 가지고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거의 다 KO포로 당하게 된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께 지금 1, 2, 3 매를 맞고 쓰러지기 비틀대기 전입니다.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 그렇게 넘어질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도 끝까지 이 정도 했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끝까지 저 예수를 내가 무너뜨리리라. 그러면서 22장으로 넘어가면은요, 이 3일째 이뤄지는 바로 날의 사건이 21장에서 25장까지입니다. 여기 지금 25장까지 내용이 3일째 이루어진 일이에요. 3일날.
그러면은 22장에 이 17절 말씀 보면은 세금 바치는 문제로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물어봐요. 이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이렇게 말씀으로 그들을 다시 개혁해 시킵니다. 즉 땅에 사는 우리는 땅의 권세, 땅의 위임자, 거기에 의무를 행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세금을 내야 됩니다. 교회 11조 생활했다고 해서 세금 안 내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국방 의무와 세금 의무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의무는 반드시 여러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의 바로 자녀다고 바로 우리는 세상 권세 안 따라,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국법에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가에 바로 세금 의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의무입니다. 11조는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물질 헌금 드리는 여러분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그리고 22장에 다시 부활 논쟁을 또 물어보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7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여자하고 결혼했어요. 제일 큰 아들이 결혼해서 죽고 나니까 자식이 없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자녀들까지 그 여자하고 결혼했는데 살았는데 자녀가 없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누구 부인인가 물어봐요. 7명의 여인과 살았는데 이 천국에서는 이 여인이 누구의 지금 부인이겠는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천국에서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가는 일도 없다. 장가가는 일, 시집가는 일 세상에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없다. 여러분, 이것으로 또한 개요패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정도 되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아니에요. 마태복음 22장에 또 모든 계명이 있는데 구약의 율법이 613개 계명입니다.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 613개 계명이 있는데 이 계명 중에 첫째 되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봐요. 계명 중에 예수님이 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질문하지 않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주님의 뜻을 준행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자 중에 하나가 와서, 다 24장으로 넘어가는데 제자 중에 하나가 와서 선생님, 이 성전 돌들과 건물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답합니다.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다 무너뜨릴 것이다. 부서질 것이다. 아무리 솔로몬 성전이, 아무리 바로 이 이 아름답게 성전을 지었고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고 그 다음에 헤롯 성전을 지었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다 하더라도 바로 성전 돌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마지막 종말 때 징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어봤을 때 여러 가지 상을 말씀하면서 예수님 올 시기, 그 시기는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러면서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라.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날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말세 준비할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들은 이렇게 마지막 말세를 준비하고 살아가라. 마태복음 25장에 제일 먼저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세 가지 비유 중에서 기름 등불 준비하라. 이것은 믿음의 자녀들이 언제 예수님이 올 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게 각자 주시는 직분과 사명, 직장생활 근신하게 잘하라 그 말입니다. 기름 등불 주님 맞이할 준비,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고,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로 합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주었는데 2달란트, 5달란트 받는 사람은 바로 장사해서 일 남겼지만은 1달란트 받는 자는 바로 묻어주었습니다. 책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에서 우리 모든 심령들에게 주시는 각자 직분과 사명들이 있습니다. 헌신 충성하여 우리 주님 오실 때 칭찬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유에서 양과 염소입니다. 양은 오른쪽, 염소는 왼쪽. 그러면서 작은 일에 충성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고 이런 자들은 영생을 얻을 것이다. 작은 일, 하찮은 일, 춥고 배고프고 어렵고 감옥에 가 있고 이런 사람께 하지 않는 것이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이다. 영벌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날 주신 귀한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주의 뜻을 잘 마음에 새기면서 언젠가는 여러분 주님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하나 모든 말씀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과 구원해 주신 은혜, 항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바라보며 더 나아가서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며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예수님의 일주일 동안 수많은 과정 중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로 부활을 주님은 아십니다. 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반드시 3일 후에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그리하기 때문에 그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 나가십니다. 고난주간 하루하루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언젠가는 바로 이 주님이 오셔서 심판주로 오실 텐데 우리는 들림 받습니다. 부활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고 살아갑니다.
이 소망 갖는 여러분, 하루하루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며 우리도 부활의 신앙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루하루 아무리 힘들어도 십자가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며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수많은 미혹과 수많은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